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1세기에는 12명의 제자를 통하여 대로마 제국의 백기를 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세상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12명의 변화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게 허락하시면 런던을 뒤흔들어 놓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저희들이 과거에 청년대학부 할 때 10명, 20명, 30명이 하나님 아버지 서울을 위하여 이 시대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몇 명의 사람들 때문에 캠퍼스가 변화되는 축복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2부 예배는 뭐 8,000명, 9,000명씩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 너무 숫자가 많아요. 사실 우리가 영적인 기백을 가지고 팀워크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영적 전투를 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게 될 것이에요. 영적 전투를 할 때마다 우리는 구호를 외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왜 영적 전투를 합니까? 그러면 첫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는 왜 영적 전투를 합니까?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는 왜 영적 전투를 합니까? 그러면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한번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거 한번 하시고 사절하십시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우리는 왜 영적 전투를 합니까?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우리는 왜 영적 전투를 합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는 왜 영적 전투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집중하는 영적 전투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확신합니다. 4절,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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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바치고 싸움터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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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세 나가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